저희는 결혼 십오 년 차에 접어든 부부입니다. 만나서 결혼까지는 일 년이 조금 걸렸는데 이제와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그 사람 좋은 점만 보여서 속에 밝기를 공기업에 근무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직장 확인 안 한 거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있는 전문대를 나왔고 그 사람은 서울에 있는 사 년대 졸입니다. 처음 시댁에 인사하러 갔을 때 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 뭐야, 그럼 전문대밖에 안 나온 거야? 네, 뭐 제가 학벌이 모자라니 감내했습니다. 아들 잘 키웠는데 자기보다 못한 여자 만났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어요. 결혼 얘기가 오가고 상견례 자리를 갖게 됐습니다. 저희 시어머니 결혼식은 지방에서 해야 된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그럼 관광버스 비랑식비 드릴 테니까 서울에서 하면 안 되겠냐? 고 그렇게 해서 결혼식은 서울에서 하게 됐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저는 전세부터 시작을 하자고 했지만 저희 남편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자고 하더군요. 그런데 제 명의로 받자고 자기가 몇 년 전에 카드로 주저앉아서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제 명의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살게 됐는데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외별이었습니다. 남편이 혼자 버는데 월급 통장은커녕 본인이 알아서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공과금 밀리기 바쁘고 이자 내고 시댁에서 결혼할 때 가져온 돈 천만 원, 한 달에 이백만 원씩 갚아야 된다길래 알았다고 하고 그렇게 갚고 있는 줄 알았죠. 그런데 차 할부금 대출이자, 시댁 또는 정말 말이 안 나오더군요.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폐물을 전당포에 맡겼습니다. 그 돈으로 어떻게 두 달 돈은 나오길래 맡겼죠. 저는 남편이 시댁 돈을 착실히 갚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더니 두 달 뒤 또 돈이 없다며 제 명의로 사금융에서 소액대출을 받았죠. 진짜 생각하니 제가 멍청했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시댁 돈을 다 갚은 줄 알고 좋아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집 대출이자를 제때 넣지 않아서 경매에 넘어간다는 겁니다. 화가 나서 대판 싸운 뒤 친정에서 돈을 빌려 넣었죠. 이렇게 빌려다 쓴 돈이 좀 됩니다. 결국 시댁에 집 넘어간다고 말하니 그건 너네 사정이니까 알아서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할 말을 잃었죠. 남편 생일 때 저희 엄마는 사위 생일이라고 생일상 차리고 돈 쥐어주고 처남 처제 용돈 보태서 선물하라고 돈 주고 그런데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제 생일이라고 달랑 오만 원 주고 제 생일날 오셔서 저희 집에서 주무시고 제주도 여행 가신다고 아침부터 준비하시고 비행기 타러 가시더라고요.
생각해보면 매년 제 생일 앞뒤로 동남아 순회여행이다 뭐다 다니셨죠. 하여튼 그 다음 사건으로 터진 게 자기 회사에 무슨 가게가 임대가 나왔다면서 저희 엄마 아빠한테서 가져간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서로 위조는 기본에다가 지금까지 찍어서 가져오니 저희는 알 턱이 없었죠. 결국은 차일피일 미뤄진 게 이상해서 저희 아버지가 전화를 해본 결과 그런 직원은 다니지도 존재하지도 않는다고 해서 결국 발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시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시아버지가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그러게 뭘 믿고 걔한테 돈을 맡겨요? 전 제 아들이지만 내놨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 일이 있은 뒤 죄송하다고 하고 잘못했다고 하고 저도 어린 나이에 돌싱은 되고 싶지 않았던지라 열심히 살기로 하고 지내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그 사람의 사기 행각은 시작되었습니다. 자기가 살아온 땅 이 보상을 받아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혼자 산 게 아니라 세 명이 사서 소송이 붙었다면서 그러더라고요. 저희 엄마 아빠 사람 믿은 죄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또 서류를 위조해서 가져왔습니다. 꿈에도 또 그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법원 비용이다 뭐다 하면서 또 돈 가져다 쓰더군요. 그 와중에 살던 집 넘어가서 나오게 되고 짐은 컨테이너에 맡긴 채 저는 지금 친정에 있고 남편은 본가에 내려가 있습니다. 벌써 두 달이 되어갑니다. 남편 그 돈 나온다고 직장 때려치고 빈둥거리더니 내려가서는 무슨 지게차 자격증을 따겠다고 사 개월만 기다리랍니다. 하지만 지금 제 명의로 된 채무만 해도 액수가 엄청 큰데 저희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자기들은 능력이 없어서 못 갚으니까 속은 너네들이 잘못이다. 나는 모르겠다. 콩밥 먹여라 이런 식입니다. 친정에서 가져다 쓴 돈이 억소리가 납니다. 액수를 떠나서 그 사람 집안 정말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어떻게든 잘 풀어보려고 저희 아버지랑 내려갔었는데 시어머니 눈 뒤집으면서 자기 아들 콩밥 먹이라고 공문서 위조는 죄가 아니라고 저희 아버지 질려서 그냥 오셨습니다. 그리고 처음 살던 시혼집으로 남편 저도 모르게 삼천오백만 원 빌려다 써서 지금 명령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답답하네요, 정말. 저희 남편은 제가 전화로 또 하면 욕하고 끊으라고 소리만 지릅니다. 자랑은 아닌데 저번 다툼 손 올라가서 경찰에 신고까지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그대로 시댁에 내려갔는데 시어머니가 자기 아들 옷 찢어져서 왔다고 그 얘기만 계속하시더라고요. 전 사지육신 다 멍들고 발로 차인 배는 아파서 몇 날 며칠을 앓았는데 더 괘씸한 점은 남편이 저희 아빠한테 전화해서 고소하라고 한 거예요. 정말 답이 없네요. 쓰다 보니 두서가 없는데 이 답답한 마음을 어쩌면 좋죠? 정말 제가 어린 나이에 결혼하고 뭣도 몰라서 그랬나 봐요. 속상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